홍영표, 가운데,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십팔 일 오전 인천공항 귀빈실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출국 인사를 하고 있다. 사박 육 일 일정으로 미국을 방문하는 이들은 미국 의회와 행정부, 재계, 싱크탱크 관계자를 만나 한반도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체제 구축, 미국의 자동차 고율관세 부과 등 통상 현안에 관한 우리 측 입장을 전달할 계획이다. 왼쪽부터 노회찬 정의당 김성태 자유한국당 홍영표 더불어민주당 장병완 민주평화당 김관영 바른미래당 원내대표 김성태, 왼쪽에서 두 번째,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십팔 일 오전 인천공항 귀빈실에서 열린 여야 오 당 원내대표 출국 기자간담회에서 인사말을 하고 있다. 노회찬, 왼쪽부터, 정의당 김성태 자유한국당 홍영표 더불어민주 당 장병완 민주평화당 김관영 바른미래당 원내대표가 십팔 일 오전 미국 출국에 앞서 인천공항 귀빈실에서 열린 여야 오 당 원내대표 기자간담회에서 기념 촬영을 하고 있다. 배우한 기자 노회찬 정의당 홍영표 민주당 김성태 자유 한국당 장병완 민주평화당 김관영 바른미래당 원내대표가 십팔 일 오전 인천공항 이 터미널에서 미국을 방문하기 위해 출국하고 있다. 배우